어리석음의 대명사 욕심. 여러분 <clears throat> 사실은 우리가 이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는 우리가 잘 몰라서 그러는 경우보다 욕심 때문에 그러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회 다니면 사실 길을 잘 모르지는 않아요. 교회를 다니면 길을 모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길은 늘 하나님께서 길을 안 알려주시지 않거든요. 근데 길을 몰라서가 아니라 사실은 욕심 때문에 길이 왜곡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입니다. 우리의 탐욕, 정욕, 음란함, 더러운 것들, 이런 것들이 다른 길을 정확하게 보아야 하는데 여러분 다른 데서 다르게 보기 때문에 일단 위치가 틀리고 길이 틀린 것입니다. 자기의 위치에 와야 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왜냐하면 내 위치에서 봐야 정확하게 길을 보잖아요. 그런데 골프를 할 때 옆으로 치잖아요. 뭐 저는 골프를 모르지만 옆으로 칠 때 공이 자꾸 우타 좌타 이렇게 난다 그러더라고요. 그걸 프로가 잡아주는데 똑바로 서지를 않아서 그렇답니다. 첫 번째. 거기하고 똑바로 서서 일직선으로 서면 대충 쳐도 일자로 간다는 거예요. 근데 일단 자기는 똑바로 섰다고 생각을 하는데 똑바로 실질적으로 이렇게 해서 보면 깃대가 있는 곳하고 그 사람 위치가 똑바로 서 있질 않아요. 근데 자기는 똑바로 서 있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말씀은 우리가 똑바로 서 있는지 안 서 있는지 정확하게 봐주는 우리의 도구죠. 그리고 두 번째는 칠 때 그것을 똑바로 안 칩니다. 그걸 이렇게 화면을 찍어서 보여주면 자기는 똑바로 쳤대요. 근데 항상 틀어져 있어요. 틀어져 있고 스윙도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공이 정확하게 가지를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길을 잘 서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길에서 하나님의 길을 보면 정확하게 보입니다. 근데 내 욕심의 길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이 말씀처럼 나를 방해하는 게 없어요. 말씀은 내가 가는 길을 되게 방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똑바로 하나님의 길에 서서 그 길을 바라볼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아간의 이야기입니다. 이 아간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의 길을 이야기하셨습니다. 그 길이 뭐냐면 하나님께 드려져야 되는 것은 절대 본인들이 취하지 말라는 것이었어요. 여리고에 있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일단 뭐 여러 해석을 하지만 여러분 뭐 요 해석을 하면 또 말 설교가 길어지니까 여하튼 하나님이 명령하셨으면 그건 우리께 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좋아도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아간이 하나님을 몰라서가 아니에요. 지금까지 광야 훈련했잖아요. 예? 지금까지 여호수아의 군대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몰라서가 아니라 무엇이 그의 눈을 가리게 했냐면 욕심이에요. 광야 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았지만 갑자기 인간적으로 좋은 외투와 금덩어리와 이런 것들을 보니까 여러분 거기에 욕심에 눈이 멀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결국은 어떻게 하면 길을 잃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길에서 그것을 바라봤으면 이게 죄인 줄 분명히 압니다. 근데 욕심의 관점에서 보면 여러분 참 인간이 희한하지만 그걸 죄라고 여기기보다 어떻게든지 합리화시키려고 하는 굉장히 무서운 습관이거든요. 죄는 죄로 인정을 해버려야 되는데 여러분 죄를 어떻게든지 죄가 아닌 걸로 만들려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 자기를 사랑하면 하나님이 사랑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것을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 자기애가 강한 사람들 많거든요. 자기애가 강하면 하나님 사랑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애가 만들어내는 합리, 나는 어쩔 수 없었던 사람, 나는 그럴 수밖에 없었던 환경, 이런 것들을 늘 만들어내거나 뭐 누구는 뭐 다 그렇지 뭐 이런 식이 돼버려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런 말 듣고 싶으신 게 아니잖아요. 뭐 나만 그러냐? 뭐 이런 식이죠. 여러분 그거는 지금 원하는 대답이 아니죠. 틀린 건 틀린 거예요. 예, 그런데 늘 우리는 그런 식으로 반응한단 말입니다. 그런 것은 어디에서 그런 문제가 오냐면 욕심이에요. 욕심. 욕심이 오면 여러분 하나님을 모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길이 틀려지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그런 얘기 했잖아요. 말레이시아 원숭이 잡는 방법. 여러분 원숭이가 그 병에다가 조금은 병에다가 원숭이가 좋아하는 막 사탕이니 이런 막 초콜릿이니 집어넣어놓고 막 겨우 손 들어갈 만한 데다가 그러고 나서 그 병 되게 무거운 병 놓거든요. 거기 있는 거 손 집어넣어가지고 그거 꺼내려고 한 움큼을 집습니다. 그게 손이 안 빠지잖아요. 병이 좁으니까 입구가. 원숭이가 멍청해서가 아니에요. 원숭이는 그거 충분히 놓고 뺄 수 있는 실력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욕심은 이걸 놓고 손을 빼고 도망가야 된다는 이러한 당연한 지식을 망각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래갖고 여러분 그 집어넣고 근데 그때 말레이시아 사람들이 원주민들이 잡으러 와요. 원숭이를. 걸린 거 보고. 그리고 빨리 가지도 않습니다. 왜냐면은 느긋하게 가도 절대 못 도망간다는 걸 알아요. 제 생각에는 원숭이 저렇게 빨리 후딱 가가지고 막 그물 같은 걸로 쳐갖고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웃으면서 지들끼리 얘기하면서 슬슬 걸어가더라고. 저 원숭이 도망가는데 어떻게 저러지 그랬는데 못 도망갑니다. 이거 절대 안 나요. 욕심은 우리를 망각시킵니다. 결국은 그렇게 잡혀가지고 저도 그 비디오 봤는데 원탁 가운데다 원숭이 목 매달아 놓고 살아있는 원숭이 그리고 막 그 원탁에 둘러 앉아 있어요 사람이. 그러면 그 사람이 웨이터가 와서 정으로 살아있는 원숭이 머리를 쪼갭니다. 이렇게 탁 쪼개면 이게 톡 떨어져요. 그러면 이제 그 원숭이 골 그거를 이렇게 해서 파먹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 영상 못 봤습니까? 아, 원숭이 골 먹더라고. 원숭이 골 요리. 근데 그거를 살아있는 걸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잡히면 고요리가 되는 거예요. 원숭이 골요리. 그렇게 죽는데 원숭이들은 이 반복 학습 능력이 뛰어나대요. 절대 한 번 당한 거에 두 번 당하지 않는답니다. 근데 희한하죠. 병에는 날마다 걸려요. 여러분 그거 바꾸지 않은 방법을. 네. 왜냐하면 욕심이 이렇게 무섭다는 거예요. 욕심이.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집니다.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 넘어지는 줄 아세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욕심들이 나를 사로잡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어리석어지는 것, 내가 얼마나 똑똑한 줄 아세요? 이런 소리는 하지도 마세요. 욕심이 있으면 그 똑똑한 거 다 무용지물이에요. 네. 하나님 말씀 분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욕심을 내려놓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이것을 여러분 분명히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욕심을 따라 획득하게 하지 않는다는 걸 여러분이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욕심을 가지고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때는 하나님이 주시지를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훈련법이 뭐냐면 오늘 바로 여리고에 있는 뭐 여러 이 주석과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여리고 이 헤렘의 법칙은. 그런데 오늘 제가 뭐 그동안 많이 설교한 내용이니까 오늘 드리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하나님은 무엇을 훈련시키냐면 욕심에 따라 가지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가세요? 여러분 여리고에도 좋은 거 많죠? 근데 여러분 처음의 것을 왜 우리가 처음의 것을 하나님께 떼어야 되는가? 쓰다가 남은 걸 떼는 게 아니라. 그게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헌금도요. 어차피 낼 거면 하나님 거 먼저 떼고 여러분이 손가락 빠세요. 그냥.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세요? 네. 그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나 손가락 빨 거 다 빨고 남은 거 드리는 거 이거 여러분 하나님 불쾌하십니다. 뭐 찌꺼기 드리는 거 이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말씀드리잖아요. 예, 쓰고 남는 거 드리지 마세요. 목사도 여러분 먹다 남은 거 좀 화나. 예, 뭔 얘기인지 이해가세요? 예. 그냥 안 주는 게 낫다고. 먹다 남는 거 이런 거. 예. 그러니까 사람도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예, 먹다 남은 거 뭐 여러분은 좋아합니까? 먹다 남은 찌꺼기 주면? 이거라도 먹으라 그러면 안 주는 게 낫다고 새로 사주든지 말든지 하는 거야 그거. 근데 먹다 남은 거 그냥 갖고 뭐 이게 아니면 처음에 띄어서 따로 보관했다가 주든가. 그렇잖아요? 근데 먹다 남은 거 이렇게 주면 그거 누가 좋아하겠어요? 근데 여러분 쓰다 남는 돈 하나님께 드리지 마세요. 절대 복 못 받습니다. 예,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세요? 예, 드리고도 기분 나쁜 거예요. 그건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그러지 마시고 하나님의 것을 먼저 하세요. 근데 여러분 왜 이게 중요하냐면 욕심에 의해서 우리가 수입을 가지는 사람인가? 여러분이 지금 욕심 때문에 그것을 구하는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이제는 은혜를 따라 구하는 것인가를 하나님 명확하게 하고 싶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시죠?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훈련을 시키시는 하나님 계속해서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려라. 그리고 10의 1을 드리라는 거. 10의 1도 청거 띄워드려야 돼요. 예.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뭐 다 쓰고 남은 거 이렇게 드리는 거 아니에요. 이번에 다 쓰려고 보니까 10의 1이 모자라네. 모자라만큼 드려야지. 이러지 마세요. 그건 11조 드리나 마나 소용없으니까. 10의 1은 무조건 하나님께 먼저 뛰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왜 그런 훈련을 시키냐? 왜? 아, 뭐 하나님은 10의 1을 그렇게 좋아하시나? 아, 이렇게 무식한 소리 하지 마시고. 이 훈련이 얼마나 중요한 줄 아십니까? 욕심 버리는 훈련이에요. 11조를 자꾸 율법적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 11조는 율법적인 문제를 초월하고 이미 율법이 생기기 전부터 있었던 예물입니다. 아브라함 때 시작된. 이걸 율법으로 갖다 붙이는 사람은 성경을 좀 꼼꼼히 읽어보셔야 돼요. 11조는 율법의 문제로 시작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로 시작된 예물이지. 그래서 11조를 이야기할 때 다 관계로 이야기를 하고 주님도 11조를 이야기할 때 관계로 이야기하십니다.
믿음 없으면 절대 못하고 하나님 욕심 있는 사람 하다 마라. 돈에 욕심 있는 사람은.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이 헤렘의 법칙의 한 가지의 의미는 뭐냐면, 뭐 다른 의미는 예전에 설교했어요. 한 가지의 의미는 뭐냐면 뭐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것, 뭐 여러 의미가 있어요. 근데 우리의 욕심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욕심으로 취하지 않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롯이 무엇의 차이입니까? 욕심의 차이입니다. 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아브라함이 취하는 모든 재물은 욕심에 의해서 취해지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취해지는 거예요. 롯이 취했던 모든 재물은 무엇에 의해서 취해지죠? 욕심입니다. 욕심은 얼마 못 가요. 이해 가세요? 하나님의 일을 앞에다가 딱 끌어놓는 이 짓은 이제 그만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거기에 목사들이 얼마나 써먹기 좋은 줄 아세요? 여러분 그거 인정해주면요, 여러분 기분 좋습니다. 아우 막 집사님은 진짜 막 사업 잘 돼갖고 주님의 일을 막 하고 싶어 하는구나. 어우 정말 그 믿음 짱! 이거에 얼마나 흥분되고 얼마나 그래 내가 그렇게 하고 싶어 하지. 속고 속이는 못된 관계야. 그거 아닌 거 알잖아. 돈 벌고 싶은 거잖아. 명예 얻고 싶은 거고 내가 하고 싶은 거고 땅땅거리고 싶은 거지. 그러면서 교회에 하나님의 일도 멋지게 해보고 싶은 거죠. 여러분 그렇게는 안 된다. 그거 지금까지 속였던 거 아니에요, 교회가. 근데 되게 기분 좋습니다, 서로. 목사가 나 인정해 주는 것 같고. 근데 이거를 조금만 속 깊은 내면 곳으로 들어와서 당신은 거짓되다. 하나님을 도구로 쓰고 있다. 돈 버는 도구. 하나님에 갖다 붙여서 내가 사업 잘 되면 하나님 교회당도 짓고 할 테니 사업 잘 되고, 이거 돈 벌고 싶다는 얘기지 이게 교회 짓고 싶다는 얘기냐고. 명확하게 하셔야 돼요. 진짜로 교회를 짓고 싶은 거야? 아니면 돈을 벌고 싶은 거야? 정말로 목사를 섬기고 싶어 준 거야? 아니면 돈 자랑하고 싶은 거야? 내가 했다는 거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뭐를 원하는 거예요? 욕심에 의해서 취득하는 이것을 주님 원치 않으세요.
그래서 여리고는 안 돼. 헤레미야. 욕심이 없어야만 안 해. 이 훈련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보십시오. 8장에 보면 아이성을 침범하라 그러죠. 아이성에서 나오는 건 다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기 싫으신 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 주기 원하세요. 그런데 욕심으로 받으면 그 사람 죽어요. 은혜로 받아야 됩니다. 충분합니다. 아간 한 번만 참았으면 받았을 거 아니냐고. 하나님 주시는 분인데 왜 욕심으로 취하냐고. 그냥 은혜로 가져갈 수 있는 것들이 많았는데. 여러분, 광야의 만나의 이야기는 뭔 얘기입니까? 여러 의미가 있죠, 만나도. 근데 여러분, 오늘의 본문에 빗대서, 오늘의 이 메시지에 빗대서 말하면, 여러분 주말에는 가서 이틀치 거둬야 돼요. 그죠? 아침에 가서 거두는 양이 정해져 있어요. 그죠? 더 거두면 어떻게 돼요? 썩어버려요. 뭐 훈련시키는 거예요? 욕심입니다. 욕심 부리지 않아도 충분히 쓸 만큼, 먹을 수 있을 만큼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 네? 그래서 일용할의 지경이 넓어져야 된다 그랬지 욕심 부리라 그런 게 아니란 얘기지. 일용할의 지경은 어떻게 넓어진다 그랬어요? 여러분이 책임지는 사람이 많으면 너 짊어지는 거예요. 오늘 내 가정이 일용할 양식이 얼마가 필요한 게 이 양식이 많아지려면 식구가 많아야지. 여러분이 책임지는 지경은 내가 책임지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겁니다. 가난한 자, 선교사, 교회 성도들, 어려운 사람들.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욕심이 아니라 지경이에요, 지경. 그래서 하나님은 결단코 욕심으로 취득하게 하지 않습니다. 근데 아간은 욕심에 눈이 멀어서 참 어리석음의 대명, 하나님을 모르나요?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 몰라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욕심이 눈을 가려서 못 알아보고 있는 것뿐이에요. 욕심 부리면 눈이 확 자기 알던 거 싹 잊어버립니다.
안 보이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상한 짓을 해요. 욕심이 생기면 눈이 멀어버린다고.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참 그 부분에 무서우세요. 막 여러 개 돈에 이 그런 욕심을 부리는 자들에 대한 처리가 있는데, 돈 성경 신약에 나오는 부자는 부자 되게끔 끝까지 내비두십니다. 그죠? 부자 되게끔 끝까지 내비둬요. 그리고 이제 그가 자기 내 욕심 부릴 만큼 부렸다가 마음 먹는 날 데려가 버려요. 돈은 한 푼도 못 써. 요즘 집값 올라서 난리들이잖아요. 저는 집값이 올라도 솔직히 뭐 정책적으로 문제가 있는 뭐 이런 얘기 하지만 전 집값이 올라도 관심이 없어요. 솔직히. 왜 그렇죠? 집에 원래 관심이 없어. 뭐 어쩌라고 오르는데 나는 뭐 그냥 뭐 나는 원래 그런 집 살려고 생각도 안 하고 있어. 나는. 오르든지 말든지 뭐 집 살려고 돈 모은 적도 없고, 응? 어쩌라고 뭐 올라서 뭐 나랑은 관계없어. <laughs> 나이 사는 데는 지장 없더라고. 왜? 욕심이 없어 거기에. 뭔 얘기하는 줄 아세요? 근데 욕심 있는 사람 어떻죠? 돈 벌어도 집 못 사. 죽으라고 돈 벌어서 그거에 막 미친 짓 해가면서 벌었잖아. 근데 여전히 집 못 사. 여전히. 뭔 짓 한 거야 지금까지. 여전히 못 사는 걸. 욕심의 결과예요. 욕심의 결과. 뭔 말씀 드리고 싶은지 아세요? 여러분, 욕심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아간이 그거 가지지 못했어요. 이제 우리의 초점을 바꿔서 은혜로 받으셔야 됩니다. 은혜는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롯의 부귀영화가 오래가지 못했어요. 결국은 아브라함의 손에 그의 생명도 달려 있었습니다. 여러분, 확실하게 결정하시죠. 아브라함처럼 살고 싶은 겁니까? 롯처럼 살고 싶은 것입니까? 아브라함이라고 말하겠지만 실제는 롯을 동경한다. 실제는 롯처럼 행동한다. 실제는 롯처럼 뛴다. 그거 내가 빼앗길까봐 먼저 잡으려고 저 소돔 땅, 소알 땅을 안 가겠소. 이렇게 얘기한다. 그러니까 롯처럼 사는 거예요. 좀 잘 사는 것 같다니까. 근데 여러분 결론을 보시라니까 나중에. 아브라함 아니었으면 그 도성에서 멸망했을 거예요. 그래놓고 자기가 잘 선택했다고 잘 간 길이라고 얘기할지 모르지만 결말이 비참한 거예요. 롯의 결말이 좋습니까? 아, 제가 볼 땐 겨우 구원받았는데 참 비참해.
딸들이 미친 짓 하고 미친 동네 살다 보니까 딸들도 미쳐가지고, 그죠? 아, 세상 남자가 얼마나 많은데 자기 아빠밖에 없어? 이 미친 짓을 하잖아요. 뭐 몰라요? 모르는 것처럼 표정을 지게 얘기하는 건데. 응? 룻의 두 딸이 어떻게 해? 아빠 술 먹이고 밤새 하루씩 저녁 가가지고 아빠하고 자잖아. 대가 끊어질까봐. 또라이 짓 하는 거 아니에요. 성경에 금지된 하나님의 법에서 무너지는, 좀 잘 살았는지는 모르겠지만 결국은 망했고 자식들은 미친 짓 하더라. 근데 여러분, 아브라함의 자식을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라는 그 앞에서도 기꺼이 100살이 넘은 아버지 117살 정도 됐겠지. 100세 여든 아들 2살 17살 정도의 번제로 드리라 하셨으니까 100살 넘은 아버지에게 순수히 잡혀서 얼마나 순종적이냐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알죠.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을. 누구는 믿음의 조상의 놀라운 은혜를 바라고 누구는 미친 짓 하고. 여러분, 무엇이 이렇게 만들더라? 욕심입니다. 욕심은 우리의 바른 길 걸어가는 모든 눈을 멀게 만듭니다. 여러분, 지금 버려야 되는 것은요, 욕심입니다. 그래서 욕심으로 가지게 하는 것을 하나님은 주지 않아요. 욕심으로 가지려는 건 주지 않아요. 하나님은 은혜로 주는 걸 받으라 그래요. 그래서 분명히 주시는 거예요. 안 줄까 봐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 안 주시면 어떡하지 이러지 마세요. 하나님은 주고 싶어서 안 다리신 분이에요. 주고 싶어서. 아버지의 마음은 똑같아. 주고 싶어. 잘 그것을 관리만 해낼 수 있다면. 줬는데 잘못되면 뭐 어디 기업 누구는 맨날 돈 가지고 기업 그 손주는 돈 가지고 마약만 사재끼더라고. 그 마약만 사재끼는데 돈 주고 싶어요? 안 주지. 정상적인 부모는 마약 선물하고 돈 안 줘. 근데 여러분 그런 것만 하잖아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욕심을 버리게 하시고 은혜로 받는 것을 알 때 주십니다. 이해가시죠? 예, 그것이 기쁜 거예요. 목사들도 결말이 좋으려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욕심으로 뭐 목회할 수 있죠. 뭐 되는 것처럼 느껴요. 그런데 은혜로 교회도 부흥해야 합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우리 교회는 전도지에다가 교회 자랑, 목사 자랑 안 하잖아. 네. 요즘은 감사하게도 뭐 예전에 막 전도지 제가 그랬잖아요. 전단지 뿌리고 자빠졌다고. 예수님 전도하는 게 아니야. 다 뭐 얘기해? 자기네 교회가 좋은 교회래. 이런 이상한 소리 하잖아. 네? 자기네 목사님 너무 좋은 목사래. 그런 게 어딨어 세상에. 우리 예수님밖에 좋은 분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늘 전도지에 가까운 교회를 가라지. 가까운 교회를. 가까운 교회. 근데 왜 대부분 전도지는 우리 교회로 오라 그러잖아. 좋은 교회를 만나면 막 이따 소리 가면서. 응? 주님이 좋은 분이지. 주님이. 예. 이미 그렇게 쓰는 교회는 좋은 교회가 아니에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예. 주님이 자랑돼야지. 그게 전도지지. 교회 자랑하는 건 전단지, 영업, 찌라시 뿌리고 다니는 거야. 한번 놀러 오세요. 막 이런 거. 예? 그건 아니다 이 얘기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욕심을 버리십시오. 교회의 부흥도요, 욕심 버리고 돼야 돼. 욕심으로 부흥을 하면 나중에 꼭 탈이 생기더라고. 그렇게 유명하지만 결국 결말을 보면 참 안타까워. 네, 뭔 얘기인지 이해가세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도 한번 잘 들어보세요. 유명한 교회 목사님 설교도 한번 들어보면 별것도 없어. 뭐 큰 교회라고 들어보시라고. 들을 귀가 있으면. 네. 대단한 게 있나? 대단한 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억하세요. 욕심을 버리고 은혜로 사는 우리의 신앙이 되면 됩니다. 은혜로 살면 은혜가 계속 늘어납니다. 이해 가시죠? 은혜로 살면 은혜가 늘어나요. 욕심으로 살면 욕심만 늘어나요. 맨날 막 그죠? 만족이 없어. 만족이. 이제 막 그냥 세속적인 그런 즐거움, 예수와 함께 걷는 즐거움을 한번 누려보세요. 예, 정말 막 열정이 막 주님께 있어서 막 주님 막 그냥 그 뜨거움이 막 사무쳐서 막 주님과 걷는 그 기쁨. 그죠? 그래서 여러분 뭐 욕심 잘 드러나지 않지만 가만히 잔잔히 파헤쳐 보면 참 욕심의 사람이라는 거 알게 됩니다. 그 욕심 때문에 많이 우리가 눈이 멀고 욕심 때문에 못 얻게 되고 욕심 때문에 가지지도 못합니다. 욕심 때문에 잘 안 되죠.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몰라서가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몰라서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만 한두 해 들었가니 이제 알 만큼 알지. 이제 원리도 알고 이제 알지. 근데 여러분 그거 왜 자꾸 우리 그대로 못 사는? 욕심 때문에 그래요. 욕심 때문에. 자, 기억하셔서 진정성 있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은혜로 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